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강입니다. 오늘은 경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혈은 경락 순행 경로상에 있는 부위로 한방에서 침을 놓거나 뜸을 뜨거나 지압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경혈은 장부의 기가 체표 부위에 모이고 흐르고 머무르는 곳으로 체표, 경락, 장부가 상통하는 곳입니다. 혈위, 공혈, 수혈, 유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경혈의 기능은 첫째, 기혈이 흘러들고 나가는 곳입니다. 둘째, 질병의 반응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셋째, 질병을 예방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경혈의 치료작용으로서는 첫째, 근치작용, 둘째, 원치작용, 셋째, 특수작용 등이 있습니다. 경혈의 종류입니다. 십이정경의 경혈과 기경팔맥 중의 임맥과 독맥의 경혈을 합하여 십사경의 경혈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경외기혈은 십사경의 경혈 이외에 질병치료 과정 중에 경험적으로 효능이 입증된 혈자리를 말하며 일정한 혈자리와 혈 이름은 있으나 어떤 하나의 경락에 소속할 수 없거나 소속되지 못한 혈을 모두 경외기혈이라고 합니다. 아시혈은 곧 압통점으로 눌러보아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곳을 모두 아시혈이라 합니다. 특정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십이원혈입니다. 장부에 원기가 지나가고 머무르는 경혈로 원혈은 원기와 연관되고 원기는 삼초를 통하여 밖으로 퍼지는데 그 머무르는 부위가 곧 원혈입니다.
음경의 원혈은 오수혈 중의 수혈과 일치하여 서로 같지만 양경의 원혈은 오수혈 외에 따로 원혈이 있는데 그 이유는 삼초의 원기가 밖으로 퍼짐으로써 양경의 맥기가 왕성해지게 되므로 수혈 이외에 별도의 원혈이 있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십오 낙혈입니다. 낙맥에 소속되어 있는 혈자리입니다. 십이 경맥에는 각각 하나씩의 낙혈이 사지 부위에 있어서 경맥을 연결시켜 주므로 낙혈에 의하여 십이 경맥은 서로 통하게 됩니다. 체강의 전후 측면에는 임맥락과 독맥락 그리고 비장의 대락이 각각 분포되어 있어서 모두 열다섯 개의 낙혈이 되는데 위의 대락 즉 허리를 합하여 십육 낙혈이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 십육 극혈입니다. 경맥 내의 기혈이 굽이쳐 흐르다가 모이는 곳에 생기는 틈새로서 사지 부위에 있는 십이 경맥의 극혈 이외에 사기경맥 즉 음교, 양교, 음유, 양유에 각각 하나의 극혈이 있어 모두 열여섯 개의 극혈이 됩니다. 극혈은 급성병에 많이 사용되며 그것을 눌러보아 질환의 허증과 실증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배유혈입니다. 오장육부의 기가 배부의 특정한 곳에 모이는 곳입니다. 장부의 기가 배유혈로 통하는 것은 이곳을 눌러보았을 때 나타나는 특이한 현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여 손으로 눌러보았을 때 특별히 민감하고 내부 장기와 상응되는 것을 느끼는 점이 배유혈입니다. 이 혈의 위치는 모두 척추 양쪽 일 점 오 촌에 있는 족태양 방광경의 제일 측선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선의 상하로 장부의 높낮이에 따라 배유혈이 있는데, 장부가 위에 있으면 배유혈의 위치도 높고 장부가 아래에 있으면 배유혈의 위치도 낮습니다. 다섯 번째, 모혈입니다. 장부의 기가 흉복부의 특정한 곳에 모인 경혈을 말합니다. 모혈의 위치는 본래의 경맥과 관계없이 장부의 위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모혈은 장부에 가까이 있어서 장부의 질병은 흔히 모혈의 반응이 나타납니다.
배유혈과 반대로 모혈은 흉복부에 있어 음에 속하고 배유혈은 배부에 있어 양에 속합니다. 장부는 배유혈과 모혈에 서로 통하여 있는 관계로 병사가 장부에 침입하면 배유혈과 모혈에 각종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 이 경혈을 이용하여 장부의 질병을 치료합니다. 여섯 번째, 팔회혈입니다. 장, 부, 기, 혈, 근, 맥, 골, 수의 전기가 운행하는 도중에 모이는 곳을 말하며 내열성 질환뿐 아니라 기타 내상성 질환에도 쓰입니다. 일곱 번째, 팔맥교회혈입니다. 기경 팔맥과 통하는 경혈로서 사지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기경 팔맥 모두가 사지를 순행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십이경맥과 교회하는 관계로 사지에는 기경과 통하는 경혈이 있어 기경과 관련되는 질병의 치료에 적용됩니다. 팔맥교회혈은 상지와 하지에 분포하고 있어서 치료에 응용할 때도 상하로 그 혈을 배합하여 사용합니다. 여덟 번째, 교회혈입니다. 하나의 경혈에 여러 경맥이 속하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 경맥이 하나의 경혈을 통과하게 될 때 그중 가장 중요한 경맥을 본경이라 하고 다른 경맥을 인경이라 합니다. 교회혈의 작용은 일반적으로 그 혈의 인근 부위와 그 혈과 관련된 장부의 질병을 치료합니다. 사지에 있는 교회혈은 그 국부의 질병을 치료하는 것 이외에 서로 연결된 경락을 통하여 머리, 몸통 및 장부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교회혈은 그만큼 치료 범위가 넓습니다. 예컨대 하지에 있는 삼음교혈은 본경이 족태음 비경이어서 비경의 질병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경맥인 족소음 신경과 족고름 간경의 병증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하합혈입니다. 육합혈이라고도 부릅니다. 요혈의 하나로서 육부의 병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혈자리입니다. 다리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육부의 부증을 치료합니다. 오수혈에서 합혈과 구별하기 위하여 하합혈이라고 합니다.
오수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수혈은 수족의 팔꿈치와 무릎 아래에 각각 정, 형, 수, 경, 합 다섯 종류의 특정혈을 말합니다. 오수혈은 사지의 말단 부위에서 무릎과 팔꿈치 방향으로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그리고 작은 곳에서 큰 곳으로 배열되어 있으며, 이러한 흐름을 물줄기에 비유하여 정, 형, 수, 경, 합이라 하였습니다. 정은 땅속에서 물줄기가 솟아나온다는 뜻으로 맥류의 얕고 적음을 나타내며, 정혈은 대부분 사지의 손톱이나 발톱 주위에 있습니다. 형의 의미는 물줄기를 이루어 흐를 수 있는 정도의 것으로 맥류가 다소 큰 것을 뜻하므로 형혈은 대개 손가락과 발가락 또는 손바닥과 발바닥에 있습니다. 수의 의미는 보낸다는 뜻으로 맥류가 비교적 왕성함을 나타내며, 따라서 수혈은 대개 발목이나 발목 관절 부근에 있습니다. 경은 길게 흐른다는 뜻으로 경혈은 팔뚝과 정강이 주위에 있고, 합은 여러 물줄기가 합친다는 뜻으로 맥류의 깊고 큼을 나타내며, 따라서 합혈은 팔꿈치나 무릎 관절 부분에 있습니다. 잘 감상하셨습니까? 좋아요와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